우리에게 바보 멍청이로 익숙한 디자이너 릴리벳. 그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사일 업데이트와 함께 우리에게 찾아온다. 당시 메타인 세메를 저격하기 위해 출시하였다는 유저들의 평가와 실제로도 세메 하나는 잘 잡는 메타의 변환점처럼 보였다. 정말 놀랍게도 이 순간이 디리벳에게 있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세상 빛을 본 순간이었다. 디버프 케어라는 컨셉을 가진 디리벳. 일 스킬 확률형 침묵과 함께 방어력 비례 데미지를 입힌다. 이 스킬 아군의 약화 효과 개수에 비례해서 투지를 얻고 투지가 최대치라면 자신의 약화 효과 해제 후 횡계증 효과를 받는다. 삼 스킬은 아군의 약화 효과를 일 턴 감소시키고 적 스킬 쿨 타임 일 턴 증가 그리고 방비례 데미지를 입힌다. 스킬 세트만 본다면 디리벳을 어째서 안 쓰이지라는 의문을 가지게 된다. 디리벳의 컷신은 가히 아름답다. 이 복장과 가터벨트 그리고 외형, 추가로 컷신까지 도대체 어떤 이들이 아름답지 않다고 할 수 있을까? 아름다운에 까다롭다는 김독스조차도 디리벳의 컷신을 보고 스킬 세트조차 모른 채 신비팩을 질렀다고 한다. 하지만 매우 안타까운 진실은 김독스는 디리벳의 컷신을 도감 이외에 어떠한 곳에서도 본 적이 없다고 한다. 현실은 냉정했고 에픽세븐은 현실 그 이상이다. 막상 실레나에서 쓰려고 하니 세메 이외의 덱들은 디버프가 애매하면 투지가 부족해서 턴이 꼬였고 이 스킬을 발동하기에는 투지가 안 쌓일 뿐더러 선턴잡이 디버프를 삼수로 푼다면 후속 디버프를 전혀 대처할 수 없었다. 겨우 이 스킬이 발동한다 해도 상대방의 면역이 있다면 쿨 증가도 먹히지 않는다. 딜조차 약하게 나왔고 방어력 챙기느라 생명력이 낮아져 탱도 애매했다. 디리벳은 딜탱 유틸 모두 애매한 바보 멍청이인 것이다. 이쁜 똥캐라는 결론은 이미 예견된 일이었다. 디리벳은 아주 가끔 디버프가 떡칠된 상대가 나올 때 가끔 불렸다. 하지만 이것마저 조에릭이 영티어 신으로 다시 태어난 후 디리벳은 갈 곳을 잃었다고 한다. 그렇게 디리벳은 애붕이들에게 잊혀지지 않고 살아남는 게 삶의 모든 것이 돼버린다. 출시 이후 십일 개월 만에 디리벳에게 버프 소식이 들려왔다. 이 스킬 투지 획득량이 증가, 방증 버프 추가, 삼 스킬 아군 행동 게이지 증가, 투지 획득량이 두 배 증가했고 방어력 버프를 통한 딜 증가 그리고 아군 행계증이 생겼다. 버프 먹은 바보 디리벳이 될지 활아비와 조에릭의 암속성 월광의 계보를 이을지는 패치 이후가 돼서야 알 것 같다. 출시 이후 컷신 원툴과 귀염둥이 이미지로서 애붕이들에게 잊히지 않고 살아온 디리벳. 성능이 좋다면 누구든 환영받는 에픽세븐이기 때문에 잊혀지지 않은 것만으로도 기적이라고 할 수 있다. 그만큼 애붕이들에게 사랑받은 디리벳. 부디 이번 패치가 희망 고문이 아닌 희망이 되어 실레나에서 활약할 수 있는 패치가 되었으면 한다.